안녕하세요. 성을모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정남향의 아주 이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가격도 아주 아주 저렴합니다. 주인이 2억 8천에서 2억 4천으로 내렸습니다. 잔디밭도 이렇게 넓고요. 또 우측에도 또 잔디밭이 이렇게 넓습니다. 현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좌측으로 보면 주방이 있고요. 우측으로는 거실이 있고 큰 방이 있습니다. 여기는 작은 방이면서 창문으로 저 앞산이 보입니다. 방은 전체가 3개이고요. 화장실이 2개이고요. 주방이 이렇게 넓습니다. 그리고 저쪽엔 다용도실 입구가 보입니다. 자, 이쪽으로 다시 가볼까요? 자, 화장실이, 거실 화장실이 있고요. 여기는 거실이고요. 거실에서 저 산을 올려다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큰 방으로 가볼까요? 큰 방이 이렇게 있고요. 예, 붙박이장까지 해서 상당히 넓은 방입니다. 여기서 동네가 다 내려다 보입니다. 너무 그 동네가 보는 경치가 아름답죠. 예, 다시 <coughs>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. 자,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거실을 보겠습니다. 자, 거실에서 저 바깥에 높은 산을 보면서 마치겠습니다. 자.